안녕하세요. 이위원입니다. 오늘 강의 내용은 ISO 인증이 무엇이고 조직에 꼭 필요한 것인가, 필요한 것이면 어디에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린 후에 ISO 경영 시스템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목표는 ISO 경영 시스템 인증의 개념 정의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 인증 필요성과 기본 구조를 알아보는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에 앞서 몇, 먼저 몇 가지 당부 말씀이 있는데요. 우선 여기서 ISO 인증은 ISO 경영 시스템 인증을 말하는 거, 거고 편의상 줄여서 ISO 인증이라고 얘기했으니까 그 점에 대해 미리 좀 숙지를 하셔야 되고요. 이 강의를 하게 된 이유에 대해 잠시 설명드리면, 제가 심사나 컨설팅을 할 때 ISO 인증을 받으시려는 업체 또는 이미 오랫동안 받으신 업체들조차 상당수가 ISO 인증이 뭐, 뭔지 제대로 알지 못하시는 경우가 많으시거든요. 따라서 오늘 이 강의를 들으시고 ISO 인증을 단순히 문서 한 장 받는 걸로 끝나는 번거로운 게 아니라 회사의 운영에 실제로 도움이 되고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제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ISO 경영 시스템 인증의 개념부터 말씀드릴 텐데, 이해를 좀 쉽게 해드리기 위해서는 ISO 경영 시스템 인증이라는 용어를 쪼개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 아이에스오라는 용어는 그 스위스에 위치한 비정부 민간기구 엔지오 단체입니다. 정식 명칭은 국제표준화기구고요. 이천이십 년 그 홈페이지 확인 결과 현재 백육십사 개국 회원국을 거느린 단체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에 수립되었고 전 세계 표준을 다, 다, 다루는 단체이기 때문에 당연히 표준에 대한 영향력은 막강하겠죠. 그에 대해 대응하는 우리나라의 표준 관련 단체 대표 조직은 표준협회가 있겠습니다. 경영 시스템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 경영 시스템은 방침과 목표를 수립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프로세스를 수립하기 위한 상호 관련되거나 상호작용하는 조직 요소의 집합, 이렇게 제가 얘기한 건 아니고요. ISO 구천에 규정되어 있는 그 개념을 지금 말씀드렸습니다. 대표적인 경영 시스템 예를 들어보면 ISO 구천일 품질 경영 시스템, 만 사천일 환경 경영 시스템, 뭐 이만 이천 식품안전, 이만 칠천일 정보보안, 사만 오천일 안전보건, 뭐 그 외에도 많은 경영 시스템 표준이 있습니다. 이제 인증이라는 단어의 사전적 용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인터넷 사전을 제가 좀 살펴봤는데요. 인터넷 사전에 규정된 그 인증이라는 단어의 뜻은 문서나 일 따위가 합법적인 절차로 이루어졌음을 공적기관이 인정하여 증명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법적 용어로 예, 그 분류가 돼가지고 단어를 설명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의도한 것과는 약간의 차이는 좀 있는데 대략 이런 뜻으로 사용되는 용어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용어들을 이제 묶어서 한번 다시 살펴보시면 ISO 경영 시스템 인증이라고 하면 국제표준화기구에서 발행하는 조직의 경영 시스템에 대한 인증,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죠. 경영 시스템에 대한 인증이기 때문에 제품 하나하나의 스펙에 초점을 맞춘 제품 인증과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경영 시스템 인증을 왜 하는지 하는 이유는 단순히 제품 인증만으로는 그 제품이 이제 지속 가능하게 그, 그 수준의 품질로 지속 가능한 생산 여부를 파악하기는 곤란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영 시스템 인증이 필요한 거고, 제품 인증과는 어떻게 보면 그런 면에서 상호 보완적인 관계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쉽게 말씀드리면 흔히 말하는 ISO 인증, ISO 인증이라고 많이 부르시는데 그런 인증은 회사의 경영 방법이 ISO 표준, 경영 시스템 표준에 맞춰서 운영되고 있는지 확인 후에 그 정식으로 이제 허가된 적법한 인증원에서 발행하는 증명서라고 일단 이해를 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ISO 공식 인증서는 인증원과 인증원 상위단체인 인증기구라는 조직이 있거든요. 인증기구 인장이 두 개가 같이 찍혀 있어요. 그래서 외관상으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인증을 받은 기록은 전산화가 돼요. 그래서 인증기구 사이트 또는 구천일, 만 사천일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인증은 아닙니다만 구천일, 만 사천일 같은 경우에는 그 국내에서는 아이씨엔이라는 그 정부 운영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서 인증 현황을 확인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ISO 경영 시스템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종 지원제도 같은 건 인터넷 검색이나 뭐 아니면 뭐 제 블로그에서 그 쉽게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제가 생각하는 뭐 어떻게 보면 전적으로 주관적인 ISO 경영 시스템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ISO 경영 시스템의 경우 매뉴얼과 절차서를 보통 작성하게 됩니다. 이러한 문서들은 경영자와 관리자 분들의 경영 지침서가 되거든요. 회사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경영 지침서 역할을 하게 되니까 그 경영 시스템에 적힌 그대로 조직을 운영하시게 되면 성과가 반드시 나오게끔 예, 의도된 표준이거든요. ISO 경영 시스템은. 그리고 실무자 입장에서는 자신이 하고 있는 업무에 대한 근거 자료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입 직원이 왔을 때 어떻게 교육해야 될지 매뉴얼이 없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그럴 경우에 이제 ISO 경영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회사라고 한다면 그 신입 직원에게 ISO 경영 시스템에 대한 교육을 실시해서 그 자신의 보직에 대한 그 교육 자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생업체 같은 경우에 또 그 사용 용도가 더 광범위한데요. 신생업체 같은 경우에는 각 업무에 대한 정의가 불명확한 경우가 많아요. 보통은. 그리고 업무 분장, 업무 분석 이런 절차가 보통 안 돼 있기 때문에 그 업무 영역에 대해서 굉장히 불명확해서 실제 업무를 하시는 데 있어 혼란스러운 경우가 되게 많고요. 그래서 신규 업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경영 방식에 대해서 컨설턴트를 찾으시는 경우가 제 경험상 아주 아주 많아요. 실제로 제가 겪은 최근에 예를 좀 들어보면 가장 기본적인 업무죠. 뭐 인사 업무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영업을 어떻게 해야 할 건지, 심지어 생산을 어떻게 할 건지 등등. 당연히 조직이 하고 있을 거라는 업무 자체를 컨설턴트에게 문의하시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이건 뭐 제가 직접 다 겪, 제가 직접 한 업무는 아니, 아니라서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뭐 하지만, 이런 업무 자체는 경영 시스템의 기본 범주 안에 다 포함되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경영을 직접 해보시게 되면 당연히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한 많은 업무들이 실제로 운영상 직접 운영을 해보시면 거기서 나오는 문제점이 생기게 돼요. 그렇게 되면 이제 컨설팅을 통해서라도 해결해야 되는 상황이 분명히 옵니다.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ISO 경영 시스템을 정상적으로 운영하신다면 이런 문제점은 상당 부분 해결 가능하시다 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다른 인증, 뭐 예를 들면 케이씨, 케이에스, 유엘, 씨이, 뭐 파이브스타, 벤처, 이노비즈, 뭐 기타 등등 해서 굉장히 수많은 인증이 우리나라에 이제 존재하는데요. 이런 인증이 필요하실 때가 분명 존재를 하시잖아요. 뭐 업체를 운영하시다 보면 뭐 기보 대출을 뭐 받, 받으신다든가 고객사에서 요구하신다든가, 어쨌든 이런 인증을 획득하실 때, 획득, 획득하시고자 할 때는 이 ISO 경영 시스템은 기본적으로 이제 활용 가능한, 제출 가능하고 활용 가능한 자료가 됩니다. ISO 경영 시-, 시스템 관련 문서가 이렇게 활용 가능하고 제출 가능한 자료가 될 뿐만 아니라 제품 인증 같은 경우에는 경영 시스템은 확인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제품 인증 같은 경우에도 그 단순히 제품의 스펙만 확인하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거의 대부분 경영 시스템을 뭐 전부가 아니더라도 부분적으로 확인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런 그 제품 인증 또는 뭐 다른 인증들을 획득하실 때 매뉴얼, 예, 경영 시스템에 관한 매뉴얼, 절차서, 지침서, 뭐 양식 이런 건 회사의 시스템을 증명하는 기본 자료로 활용이 되고요. 특히 고객 심사 또는 업종에 따라서 이제 법적으로 반드시 해야, 해야 되는 내부 심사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ISO 경영 시스템을 구축해 놓으셨다면 굉장히 손쉽게 대응이 가능해지죠.
세 번째는 고객이 직접 이제 ISO 인증, 경영 시스템 인증을 요구하는 경우인데요. 대기업이나 관공서에 납품할 경우 갖추어야 할 서류, 기본 서류 또는 가산점으로 ISO 경영 시스템 인증이 규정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납품하는 제품의 스펙은 샘플, 그리고 그 샘플에 관련된 성적서로 확인이 가능한데 고객은 샘플의 품질로 판단하지 않잖아요. 제공받은, 제공받은 샘플이 꾸준히 세-, 이 품질을 유지할 수 있는지를 판단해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회사의 경영 시스템, 그러니까 그 제품 샘플을 계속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그 생산 시스템이나 제조 시스템, 서비스 시스-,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지 확인해야 되거든요. 그런 이유로 ISO 인증을 고객사에서 요구를 합니다. 그럼 이제 ISO 경영 시스템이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개정된 아이에스오의 모든 경영 시스템은 High Level Structure, 에이치엘에스라고 부르는데요. 이 구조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나오는 경영 시스템은. 그 모든 경영 시스템을 이 에이치엘에스라는 그 비슷한 뼈대로 구성해서 통합 경영 시스템을 구성할 때 편의성을 높인 측면이 있거든요. 음, 그러므로 지금 설명드리는 이 구조는 뭐 구천일 뿐만 아니고 그 많은 경영 시스템, ISO 경영 시스템을 그 적용하실 때 모두 적용되는 그 포괄적인, 포괄적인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본격적으로 설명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림을 좀 봐주시고요. ISO 경영 시스템은 여기 적혀 있는 대로 피디씨에이 사이클로 구성이 되어 있고, 뭐 P는 플랜, 계획, do 실행, 체크 검토, 액트 조치, 이렇게 피디씨에이 사이클로 순환 구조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 사이클에 맞춰서 ISO 경영 시스템 그 요, 그 조항을 이제 요구사항이라고 하는데, 그 요구사항이 규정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림에서 이제 제일 왼쪽에 좌측 상단에 보시게 되면 이제 조직과 조직 상황 해가지고 가로 열고 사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제 그, 그게 이제 ISO 경영 시스템 표준 요구사항 사 절이라는 얘기인데, 사 절은 이제 조직과 조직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그 밑에 보시게 되면 고객 요구사항이고, 또 그 밑에 보시게 되면 관련 이해 관계자의 니즈와 기대 이렇게 이제 적혀 있는데, 이게 사항의 내용입니다. 사 절, 예, 사 절의 내용이거든요. 어, 이렇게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조직과 조직 상황 관련 이해관계자의 니즈와 기대 사 절의 사, 그 주제는 고객 요구사항과 함께 이제 인풋, 입력사항이 돼요. 입력원. 예. 이렇게 투입된 입력원들은 ISO 경영 시스템 육 절, 이 동그라미 보시게 되면 기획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 기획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기획 단계를 거쳐서 이제 계획이 이제 계획, 계획 부분이 되는데요. 피디씨에이 사이클 중 이제 P, 플랜 이 부분이 되겠죠. 계, 계획이 완성되면 이제 상단의 동그라미를 보시게 되면 경영 시스템 칠, 칠 절, 팔 절 지원 및 운용이 있는데요. 일단 우선 칠 절 지원 조항에 규정되어 있는 대로 제품 및 서비스, 서비스 제공에 필요한 인력 자원, 물적 자원, 뭐 각종 프로세스 등의 그 필요 자원을 결정하게 돼요. 그리고 그 후에 그 결정된 자원을 가지고 이제 그 옆에 있는 팔 절 운용, 운용 그 절차를 프로세스를 통해서 실제 제품과 서비스를 생산하게 되고요. 이 부분은 이제 피디씨에이 사이클 중에서 do 실행 부분이 되, 됩니다. 이제 실행이 끝나게 되면 이제 우측 동그라미 그 성과평가 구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제 경영 시스템 구 절에 있는 성과평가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피디씨에이 그 단계 중에 C, 체크, 검토 부분이 되겠죠. 제품과 서비스 생산이 이제 시, 실행된 과정 또는 결과, 이걸 이제 모니터링 또는 내부 심사 또는 경영검토, 경영, 경영검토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검토 한번 돌아보게 되는 거죠. 검토를 하게 되는 거죠.
이 과정이 끝나면 그 결과를 바탕으로 이제 제일 하단에 동그라미 개선, 십 절 개선을 실행하시면 되고, 이건 PDCA 사이클 중 그 act, 조치 부분이 됩니다. 개선을 통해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시정 조치 또는 예방 조치를 거치게 되고, 이것은 한 바퀴 돌아서 이제 제자리로 돌아오게 되잖아요. 이 화살표를 보시게 되면 제자리로 돌아오게 되면 다음에 수립할 계획의 입력원으로 반영이 됩니다. 이 모든 과정, 모든 과정은 가운데에 있는 그 리, 오 절 리더십을 통해서 최고 경영자가 통제를 해 주셔야 되고요. 이 PDCA 사이클을 통해서 나오는 아웃풋, 출력원은 최종 제품 및 서비스가 되어서 고객 만족과 같은 경영 시스템 결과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경영, 경영 시스템은 PDCA 사이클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이 그림을 이해하셨다면 뭐 어떤 경영 시스템을 적용하시든지 동일한 구조거든요. 기본 구조는 동일하기 때문에 같은 방식으로 접근하시면 이해가 쉽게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이제 PDCA 사이클을 살펴봤는데, 이런 시스템과 프로세스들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그 필, 그 필요한 문서화된 정보가 있거든요. 이제 문서화된 정보라 하면 예전에 말한 이제 문서와 기록인데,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은 ISO 구천일에서 삭제됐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제가 적어 놓은 대로 삼 단 문서 체계로 구성하실 필요는 없으시지만, 대체 방법이 없다면 개인적으로는 아직도 가장 효과적인 체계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반드시 얽매이실 필요는 없고, 그 조직에 적합한 방식이 있으시다면 그 방법대로 하시면 됩니다. 굳이 이 삼 단 문서 체계에 그 얽매이지 않으셔도 되니까 일단 참고로 좀 봐주시고요. 삼 단 문서 체계는 매뉴얼, 절차서, 그리고 이제 지침서 또는 기준서 또는 양식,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는 그 법 체계와 비교해 보는 게 좋은데요. 국가의 가장 그 상위 규범은 헌법이죠. 헌법이 있고 그 밑에 이제 가지, 어, 개별 법들이 있습니다. 형법, 민법, 뭐 상법, 행정법, 각종 소송법 같은 법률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 법률들을 이제 시행하기 위해서 그 밑에 이제 하위 규범으로 시행령, 시행규칙, 행정규칙, 뭐 고시 등등이 있잖아요. 이런 삼 단 문서 체계도 그 법 체계와 그 동일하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 매뉴얼 같은 경우에는 헌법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 절차서는 이제 각종 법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나머지 이제 지침서 같은 경우는 그 시행령, 시행규칙, 행정규칙 뭐 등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법체계의 경우 이제 상위 규범이 포괄적인 규정을 하게 되면 하위 규범들이 그것을 이제 보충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삼 단 문서 체계 또한 그 매뉴얼에서 규정한 내용을 좀 더 세부적으로 표현한 것이 이제 절차서고, 절차에서, 절차서에서 규정한 이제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한 작업 방법 등을 이제 구체적으로 표현한 것이, 것이 지침서 또는 기준서 또는 양식 뭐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회사의 업무를 이런 매뉴얼과 절차서, 절차서, 뭐 지침서 등으로 이렇게 구성을, 구, 구성을 하셨다면 실제 업무를 하시면서 그 업무에 따른 문서 및 기록들이 이제 나오게 되잖아요. 이러한 문서 및 기록들은 경영 시스템의 각 조항에서 규정하고 있거든요. 어떤 문서를 만들어라, 어떤 기록들을 만들어라, 뭐 이렇게 규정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제 거기 이제 ISO 경영 시스템 요구사항에서는 이제 보유 또는 유지 또는 관리 이런 표현을 써서 이제 예, 규정을 해놓, 해놓고 있는데, 이제 문서화된 이런 경영 시스템의 문서화된 정보는 보유, 유지 또는 뭐 관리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경영, 경영 시스템을 운영하시게 되면 당연히 성과도 반드시 찾아와요. 제대로 운영만 하신다고 하시면. 그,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맹세해 드릴 수 있는 게, ISO 경영 시스템은 뭐 경영 시스템 중에서 가장 뭐 보편적이고 일반적이고 가장 세계의 석학들이 모여서 만든 경영 시스템이고 가장 오래된, 오래된 경영 시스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성과는 다 증명된 경영 시스템 표준이잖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운영해 보시고 그 운영해 보시면 반드시 성과도 찾아오니까 한번 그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ISO 인증의 기본 개념에 대해 좀 길게 알아봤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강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